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리스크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요일 아침에 영상 찍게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공평하게 기회 드릴 거예요. 자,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리스크가 시세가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 당연히 이 매수세라는 게 한번 팡 들어와야 되는데 이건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재단 측에서 시동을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완성이 되죠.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를 띄워요. 그러면은 개미들이 또 속아서 올라탑니다. 다 이 고점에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어떻게 그대로 떡락을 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자, 마지막 한 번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리스크 잘 보세요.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자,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뭐 마음 같아서야 이렇게 막 정수리 부근에 내가 최고가에 나가고 싶겠지만, 자, 여러분들 그 진짜 위험한 착각인 거고, 여러분들 나가실 거면 어깨 정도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코인은 좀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범위를 계산해야겠죠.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리스크의 어깨 정도의 매도 금액이 얼마인가를 산출시키는 게 현재 이 상태에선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이게 왜 필요한지 알려드릴게. 자, 보세요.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고. 자, 이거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같은 날로 정해져 있고, 자, 일정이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코앞까지 다가왔는데 제 영상에 지금부터 딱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다 필요 없고 딱 정확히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시는데, 제가 이 금액을 여러분들 이거 매도가 얼마입니다라고 말씀드리면 저도 편하고 좋아요. 근데 제가 저번에 그렇게 방송했다 어떻게 됐죠? 채널에 또 문제 생깁니다. 좀 유튜브 측 제재가 좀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 진짜 좀 리스크 나가야 되는 상황이야. 좀 예전에 사셨던 분들은 물려 계신 분들 진짜 많은 종목이거든요, 여러분들. 뭐 최근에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자, 정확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린 거고, 여러분들. 자, 보십시오. 오늘은 여러분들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 겁니다. 자, 대신에 지켜야 될 거 리스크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배제해 주시고, 일단은 이 리스크 일정이 코앞까지 다가와 있기 때문에 이분들부터 무조건 탈출시켜드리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영상 찍는 거고, 자, 아래 번호로 리스크니까 리 한 글자만 보내줘도 되고요. 나는 번호를 외울 상황이 아니야 라고 하신 분은 제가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걸어둘게요. 자, 그거 클릭하면 제공명 문의합니다 뜰 겁니다. 거기다 리 하나 적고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진짜 간단해요. 자, 잘 보십시오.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가 내리꽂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눈으로 보면서 거래를 하겠다? 말도 안 되는 거고, 분명히 정수리에 걸지 말라고 했어요. 안 된다고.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이 아래다 팔 필요도 없다니까, 여러분들. 참 답답한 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어깨 부분에다가 지금부터 매도 예약만 해놓으시면 되시는데 이 금액에 판매돼서 손해보실 분은 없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자, 이게 얼마일 줄 알고 여러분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최근 금액, 자, 이 금액보다 훨씬 높은 금액입니다. 훨씬 높은 금액이에요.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난 아무것도 안 할래, 귀찮아 라고 하시는 분들 안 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동원이 문제인데, 자, 이런 분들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야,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매도 예약, 여러분들 어려운 건가요 이거? 제가 지금 어제 듣보잡 코인을 사라고 꼬시고 있나요 여러분들? 자, 잘 보십시오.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자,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자, 판단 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매도 예약을 정확히 하신 분들은 조만간 빠져나올 거예요. 바로. 자, 빠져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상태에서 도대체 어디로 이 코인파에서 시선을 돌리면 가장 좋을지, 자, 이 부분까지 명확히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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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3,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